됐어. 이거 잘해? 알바스? 나도 몰라. 이거 옛날 거. 이거 해봐야지.
어이씨. 아. 아. 아이씨.
야! 아! 존나 잘하네?
들어오네.
들어오야?
어. 아, 씨발. 아, 또 딴, 이렇게 돼야지.
어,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어, 좀 날라오면. 아, 뒷다리.
아, 뭐야?
아우, 안 되겠네요.
존나 잘하네?
연습 좀 더 해보세요.
잘하네?
좀 더 합니다.
다리, 다리가 존나 길어, 쟤.
<laughs> 연습 좀 더 하세요. 안 되, 안 되겠어요. 슈퍼는. 아, 아, 씨. 어, 백육십 하면도 안 되네.
아, 왜 필살기가 안 되냐고.
이겼다. 아직 몰라, 일 대일이야.
잠깐만.
스파 알파 투인가 그렇대. 와, 진짜, 이씨. 미쳤다, 데미지. 개사기잖아.
원래 이렇게 날라오면 씨발 지랄. 어, 씨발.
왔어.
아이씨, 뭐 하는 거냐, 나, 씨발.
와!
아, 이겼다!
<laughs> 알았어.
아. 어, 씨발, 느낌 안 좋다? 좀 말리기 시작한 것 같다.
<laughs> 기분이 안 좋아?
어.
알았어.
일 대 영이다.
알았어. 갱갱이 와서 와요. 아, 나 너무 웃기네.
아씨. 스파 알파 투예요. 스파도 할만해, 알아? 지금 개사기잖아, 점프 뛰어서 저지랄하는 거니까. 여기 동네에서 짱 먹었다.
진짜로?
오, 씨발, 몇 번. 아, 좆됐다.
아, 얘 이거구나. 아, 괜히 했다, 씨.
어, 바로. 아씨. 스파 자랑하나, 스파 파이브도 잘할 수 있어. 대회 채팅이야. 일 등이야. 허리가 존나 잘 내가 일 등도 알아? 데미지 잡으면 안 되네.
<laughs>
자기 캐릭터니까 힘드네.
남자라면 캔 알았어. 일단 한번 캔 한번 할게.
예.
아, 이런 거 같아. 알았어.
아, 아씨. 뭐야.
나도 몰라. 오, 뭐야! 가게 되네?
어. 에너지 다 넣어서. 내 밑에 비벼야 돼. 아씨, 왜. 아씨.
뭘 그렇게 비비고 있어, 계속.
비비고 있어야 돼.
아, 아, 진짜로?
날라올 거 생각하고. 어.
아, 알았어.
돌리고 있다가 날라오면 딱 눌러야 돼.
아, 원래, 아, 원래 그런 거야?
이거 안 하면 힘들어. 어, 몰랐어?
아, 몰랐어. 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비비고 있나.
몰랐어? 이게 하다가 날라올 때. 아씨.
알았어. 아,
이거 이렇게 하다가 봐봐. 이렇게 하다가 날라올 때 이렇게 하는 거 알지?
아,
이거 안, 안 하면 할 수가 없어.
뭐야, 또 이 캐릭은.
아, 왜 이렇게 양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laughs> 별 다 있어. 아, 늦었다. 어, 뭐야?
아, 뭐야? 어. <laughs> 장예비. 맞냐?
공중가드 가능하다, 이게.
어, 맞아. 어.
어. 뭐야?
아니.
가드, 가드 캔슬 돼?
어, 때리고 있어. 기다려, 근데.
어.
한번 해볼래?
아니야.
맞고 막 기다려.
이거?
맞고 막 연속. 맞고 해봐.
아, 공, 아, 그냥. 개사기네? 개사기 게임이네?
아씨. 아, 에너지 없어, 진짜. 에너지 존나 많이.
아, 왜 잡기가 안 되냐고.
오, 뭐야? <laughs> 뭐야, 아, 안 맞으네, 아씨. 미친, 오. <laughs> 얼마나 잡는 거야? 오, 뭐야? 캔 각이구나. 아, 나이스.
맞지?
어.
좀 하지.
지금 보면서 제장 먹었어?
어. 나 의, 의지 존나 먹었어.
뭐, 짱 아니었던 게 없어?
약속에서. 잠깐만. <laughs> 저.
어, 씨발!
이캔 없어. 아씨, 잡겠는데. 좀 하네.
좀 해?
기본기로. 철권 할 줄 알면 다 잘해, 알아?
아, 진짜?
어. 기본기로 다 하지. 아, 얘 장풍 없으니까 존나 쓰레기네. 아.
어, 뭐야? 오, 존나 잡아. 뭐야? <laughs> 뭐야? 선수 막아야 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안 피해지네? 점프 뛰어.
아, 봤냐?
어, 씨, 점프 뛰었는데도 안 됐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
빨리 해.
아, 진짜.
안 되겠어요? 어? 안 되겠어요? 연습 좀 더 많이 해보세요.
개사기네, 이거? 아니야, 내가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 있어.
아, 스파는 안 되겠어요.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캔. 이길 수 있어.
저, 누른, 누른 것만 저, 다시.
침착하게 해야 돼. 어? <laughs> 돌리는데 누가 있어.
오, 씨발.
오! 씨! 발사!
아씨!
아, 들킨 거 봐. 아, 또 막았어, 또 약속한.
안 되겠어요?
씨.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뭐야, 이거? 씨발, 깜짝 놀랐어. 뭐야?
어이씨, 씨발. 아이, 따고, 씨. 몇 대 몇이야?
아, 진짜 웃기다. 어?
몇 대 몇이야?
삼 대 이야.
삼 대 이지? 알았어.
왜 이렇게 다 잘했냐, 형? 그 기본 이상 했다, 모든 게임.
다 했어, 나. 나 게임 방송 할 수 있어. 다 해, 나.
다 해?
어. 너만 못하는 거야, 지금.
알았어. 나도 하면 되잖아.
알았어, 이거 해야 된다. 아이씨. 아, 진짜. 아, 얘 안 해. 얘 안 되겠다.
<laughs> 얘는 안 돼?
아니, 때리냐? 아, 이 데믹스 하면서 안 돼. 아우, 씨, 안 되겠다. 아, 존나 웃기네.
사쿠라 한번 해보래, 사쿠라.
아, 오케이. 다 해, 그치?
어.
아, 개웃기네.
뭐야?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디 이겨? <laughs>
전화기.
아, 아, 미치겠다.
어, 저거 안 막아줘. 찍어봐. 앞으로 아, 어, 그건 앉아있으면 안 돼. 알아?
아니, 이제.
아, 어?
<laughs> 왜?
아, 이렇게 할 줄 알아?
<laughs> 아니, 보고 하면 되지, 그냥.
아니야.
아, 큰일 났다!
아씨! 아, 몇 대 몇이야?
다 돼.
사 대 이야? 내가 이야? 진짜?
아, 여기 있어.
사야?
어. 아, 이제 알겠어요. 뭐, 뭐 해야 되냐?
개사기인데.
기탁이야?
오.
나 모르지.
나 유리하는 생각. 발로 써고 손으로 쓰고. 느린 거 빠른 거 알지?
어.
머리 좀 해봐.
아니, 다 알지.
슈퍼 얘 아, 뜨거워. 얼마나 유리하다고. 와, 작품도 안 펴져. 개소리야. 존나 밸런스 안 맞아. 내가 오, 너 오버 할 줄 알아?
오고?
어, 내가 잭 해볼까?
오고? 어. 형, 오고랑 나, 내가 오고 할 테니까 푸시. 할래?
아니, 내가 잭.
아니, 형, 나, 내가 오고 할 테고 푸시. 오고 형도 한번 해볼게.
어?
어.
못 이기잖아.
한번 해볼게. 어. 여러분, 이거 하고 테kken 태그 제가 오고하고 딸기하고 푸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겼어.
그냥 하는 거지.
오이씨. 조용한 배워가지고.
이렇게 올려, 알았지?
개사기, 개사기 게임도 있냐, 이거?
이래야 돼, 막. 초반에 이래야 돼, 진짜. 이렇게 하다가 딱 다시 올라가. 어, 돌리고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맞지? 이렇게 돌려야 돼. 아씨, 장풍 필살겠는데, 좀 나갈 때. 끝!
야!
그치? 이렇게 돌리고 있어야 돼. 야, 빨리 풀어.
테kken 태그 원.
어.
내가 오고, 사, 딱 이거, 오, 딱 삼 선승만 하자, 이거 알았지?
어.
딱 삼 선승만 하겠습니다, 삼 선승만.
파선생에 사.
어? 사 선승?
음, 너무 짧아.
알았어.